저주받은 성배. 불나와. 이것도, 이것도 저주받은 성배.
자, 이거 봐봐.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뭐야? 저주받은 성배지? 하나. 뭐야? 왜 안 나가? 어? 아이고, 씨. 젠장 먹을. 저기 봐봐. 저쪽에 있는 거. 저것도 저주받은 성배지. 그럼 뭐야? 나도 몰라. 어, 뭐야? 다시 됐어. 환각. 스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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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therfucker. 이 되잖아, 되잖아, 되잖아.
저주받은 성배.